안녕하세요. 오 분 심리학 한선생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음, 에릭슨의 심리사회적 발달 단계 여섯 번째 단계 친밀감 대 고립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프로이트는 청소년기까지 오 단계의 성격 발달 단계만 이야기를 했지만 에릭슨은 성인 이후에 에, 단계까지 포함해서 총 여덟 단계를 얘기를 하고 있죠. 성인기의 첫 단계라고 할 수 있는 이제 친밀감 대 고립. 야, 요 단계는 음, 한 이제 이십 세에서 약 삼십오 세 정도를 봅니다. 어, 사회에 나가서 이제 사회 초년생이다라고 할 수 있는 요 시기인데요. 자, 그래서 이제 청소년기에 대한 정의가, 음, 약간 애매한 부분이 있습니다. 이제 전통적인 의미에서 청소년기는 이제 성인이 되기 위해서 준비를 하는 시기이죠, 그죠? 그래서 보통 이제, 음, 생물학적 나이로 따지면 이십 세 전후로 이제 청소년기를 분류를 합니다만, 사회적 의미의 청소년기는 이제 거의, 어, 대학 이후, 이제 우리나라 경우는 더 그렇죠, 그죠? 사회에 나가기 위해서 대학을 거의 뭐 많은 사람들이 아직까지는 다녀야 되는 단계로 인지를 하고 있으니까요. 그래서 이제 청소년기가 점점 뒤로 밀린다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. 자, 어쨌든 이제 이 시기는 이제 사회 초년생, 사회에 막 나가서 어떤 종류의 가치가 필요한가에 대한 시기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. 이제 에릭슨은 친밀감 대 고립이라는 두 가지 가치로 얘기를 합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이 시기를 주로 이제, 어, 이성과의 관계를 통해서 친밀감을 획득을 하고, 그렇지 않으면 이제 뭐 고립 또는 이제 소외감을 느끼는 시기다라고 주로 설명을 합니다만, 이 시기의 이제 주 포인트는 사회생활, 사회적 역할을 수행한다라는 점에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뭐 이성 관계에 있어서의 사회적 역할도 어, 중요하죠, 그죠? 이제 청소년기까지는 어떤 그런 이성 관계를 통한 이제 책임을 다할 수 없는 시기이기 때문에 본격적인 이성관계로 돌입하기가 조금, 음, 저되는, 이제 걱정되는 시기예요. 그래서 뭐 이성관계를 맺어서 뭐 아이가 생기고 이러면은 이제 아이를 뭐 키운다든지 뭐 이런 이제 경제적인 능력이 아직 없기 때문에 그렇죠. 자, 그래서 이제 성인이 된 다음에는 이제 이성관계에 초점을 많이 맞추게 되는데, 또 하나 중요한 부분이 바로 이제 직장 생활이라는 부분입니다. 이성도 이성이지만. 자, 이제 그 청소년기까지 고민했던 그런 정체성, 내가 뭘 하면서 먹고 살아야 될지, 이 점에 대해서 이제 어느 정도 답을 찾아서 내가 어떤 이제 뭐 사회적인 역할을 이제 취직을 해가지고 수행을 하게 됩니다.
자, 그럼 여기서 이제 중요하게 된 게 당장 뭐 돈 버는 거 외에 내가 이제 새로운 그런 관계를 맺고 거기서 내 역할을 수행해야 된다는 점이 에, 과제로 떠오르게 되죠. 그래서 이제 과거의 인간관계는 어, 내가 이제 부모님이라든지 형제라든지 학교 뭐 또래 친구들이라든지 선생님이라든지, 자, 어떻게 보면 나를 위해서 마련된 사람들입니다. 나를 위해서 준비돼 있고 나를 위해서 얼마든지 뭐, 어, 조언이나 뭐 어떤 그 시간을 보내줄 의도가 있는 사람들이에요, 사회적으로. 근데 이 성인기 이후에 내가 만들어 가야 될 관계는 내가 하나부터 열까지 내가 직접 상호작용을 하고 누굴 만날지 만나지 말지를 결정을 하고 거기서 어떤 식으로 내가 관계를, 관계의 여부를 다 결정을 해야 되는 시기라는 얘기입니다. 그래서 이런 그 적절한 사회적 기술을 이 시기에 충분히 내가 훈련을 하고 마련하지 못하면은 이 시기의 역할, 역할을 다하는데 굉장히 문제가 발생할 수가 있죠. 그래서 그 역할을 내가 제대로 하지 못한다 그러면은 어, 직장에 가서도 내 직장 사람들하고 상호작용하는 게 힘들어서 안 만난, 안 할란다. 그럼 이제 소외가 되고 고립이 되는 것이고요. 또 이제 이성적인 부분도 당연히 마찬가지겠죠. 이성적인 부분에 대해서 이제 관심이 없고 안 만나고 그런 만나는 것을 내가 힘들어하고 하면은 어, 자연스럽게 그런 만남을 할 기회가 없고 이제 소외감을 느끼고 고립이 되는 에, 시기가 되는 것이죠. 그래서 이제 이 시기 내가 독립적인 사회적 어, 존재로서 사, 새로운 사회적 역할을 수행하면서 어떤 정도의 내가 다른 사람들과 친밀감을 형성해 나가느냐, 그런 사회적 역할을 다 할 수 있는 기, 사회적 기술을 습득하느냐가 아, 이 초기 성인기 이십 세에서 한 삼십오 세 정도까지 가장 중요한 과제가 되겠습니다. 네, 그래서 이 시기에는 어떤 그